자취를 했는데 세탁기 돌릴 줄 몰랐나요?
네. 님을 돌릴 순 없잖아요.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강냉이가 빨리 나으면 돼지고기 뜯어서 먹어. 너무 먹고 싶었어.
바보 같은 형도.
첫 번째 소갈비, 두 번째 돼지갈비도, 네 번째 샤브샤브도 뿌뿌뿌.
이불 두 통 먹으면 두통이 오나? 언키키윽.
정말 맛있을 거야. 내 강냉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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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맛있는 거. 내 강냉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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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다 먹을 거야.
형 졸려. 갑자기 노래 부르네 키키키키키키키윽.
이 세상에 있는 음식을 모두 다 집어 먹으자. 내 강냉이야 빨리 나나 빨리 나. 시봉강지는 진짜 이었지 사실. 정말 욕을 물불 안 가리고 했었어. 패드립 빼고 안 했어. 아니야, 뭔 소리야. 패드립 빼고 다 했어. <laughs> 패드립 빼고 다 했어. 아, 패드립 안 했어. 절대 무슨 일 있어도 패드립은 안 했어.
강지, 논란.
아, 어떡해. 그럼 대가리가 멍청한데 자꾸 말이 이상하게 나와. 나도 짜증나. 아, 레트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나나, 안녕하세요. 레트님 오늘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왜 같이 보내? 뭐, 온도 차이야. <laughs> 아니, 무슨 온도 차이야. 두 분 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내일 배그하네.
맞아.
레트님하고 뚜띠하고. 우리 뚜띠 존나 괴롭히자.
죽여버릴 생각이야, 나. 진짜.
오케이, 나 기대하고 있을게. 아니, 전에 코시랑 배그 하는데 이제 누가 괴롭히면 말해 혼내줄게 이러잖아.
응. 어.
근데 코시는 내가 맞아줄게 <laughs> 이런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걔 맞아, 맞아. 아유,
자기 때리면 자기 <laughs> 약하니까 <laughs> 살인미수라고.
자기 맞아서.
<laughs> 미친놈이.
맞아, 맞아. 맞아. 나한테도 그랬어.
아니,
공포영화 보는데, 아, 야, 너무 무섭다. 이러면 걔가, 대범이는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이거잖아.
네.
근데 <laughs> 걱정하지 마. 내가 더 무서워.
<laughs> 나도 무서워, 이 지랄에.
아, 내가 더 무서워.
미친 존나 였어.
근데 고맙다고 얘기하니까.
Hi.
아이씨, 새끼야, 우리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데.
아, 초대하지 말든가!
<laughs> 이거 봐, 이러고요.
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거 봐, 소리 지른다니까. 얘, 이렇게? 이렇게 바뀌었어, 코시.
이 새끼 요즘 화나는 일이 많은가 본데.
근데 웃긴 건 말은 잘 듣는다? 또 나갔잖아.
<laughs> 존나.
이렇게 승질한다고 되고.
아니, 미친, 왜 저러는 거야?
나가는 것도 나가.
아, 존나 웃기네.
개웃기네, 진짜.
레전드 키키키.
아, 진짜 이건 아니잖아요. 뭔데?
개 못한다고? 레트랑 비슷한 수준이었네 방금은.
뭐?
아니 아니 아니, 강지가 더 잘해. 강지가 더 잘해.
아니, 점례 20?
강화 물결표.
빨리 불러. 코시도 불러.
아, 너가 부르는 거 아니냐고.
아, 네가 부르라고. 내가 불렀어. <laughs>
진짜 열받네. <laughs> 씨. 너 왜 이렇게 요즘 나 괴롭혀? 어?
재밌잖아. 네가 반응이 재밌지 말든가.
이혜은 개찌질이 어제 울었음.
아니. 아니!
아, 나 화장실 감.
야, 네가 나 울을만도 했. 저런. 아니, 진짜 울을만도 했음, 솔직히.
뭘 삐져. 맨날 사람들이 나 맨날 폭력 쓴다 그러고 나 무섭다 그러고. 맨날 사람들이 만나면 나한테 안녕하세요 아니고 살려주세요 죄송해요 라고 씨발. 얼마나 같은지 알아 그걸? 진짜 짜증나. 왜 이런 이미지가 잡혔냐고. 아씨. 아, 그것도 있어. 썰이라고 하면은 썰을 막 만들어. 아니 그때 편집자들이랑 밥 먹고 막 볼링 치고 막 놀고 있었다? 놀고 이제 내 핸드폰 케이스 사야지 하고 매장 들어가서 이제 사고 딱 나왔는데 갑자기 일자로 이렇게 서 있어가지고 건물 아닌데 씨발 오! 막 하는 거야. <laughs> 근데 갑자기 사람들이 다 날 쳐다보는 거잖아. 그러면 하지마 씨발. 내가 그랬어. 하지마.
네?
레트님 막 막걸리병으로 막 한 대 치고 싶다면서 막 맨날 그렇게
어?
제가요?
사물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치고 싶다고 하시잖아요.
<laughs> 어?
아, 제가 언제요?
전에 막 전봇대 뽑아서 때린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내가 언제? <laughs> 아, 나, 저 그런 전봇대는 없어요. 나 막걸리병도 없는데? 소주병은 한 적 있어도?
막 그랬잖아요. 막 전봇대 뽑아서 때린다고.
아니, 전봇대는 아니에요.
대가리 깨버리겠다고.
저 사물을 인용해도 그렇게 무지막지한 거는 잘 안 해요. <laughs> 제 손으로 것만 해요.
그럼 제가 지금 무지막지하다는 거예요?
아,
레트님?
진짜로 너무하다 말씀.
강지님이 스케일이 좀 크시네.
아, 진짜.
그래, 야, 전봇대 뽑아서 때릴 생각을 누가 해.
근데
뚝배기
아, 그래?
사람이 저렇게 스케일이 좀 커야지.
물음표.
아,
둘이 절치는 이유가 있어, 아주 그냥.
<laughs> 리얼. 때리는 거 똑같은 거 봐.
비슷비슷해, 그냥 보면 근데.
야, 왜 대답 안 해, 정강지?
어?
<laughs> 왜 대답 안 하냐고!
둘이 비슷해 아주 그냥.
비슷하잖아.
어, 맞아.
대답 너무 늦잖아!
<laughs>
뭔가 좀 떨떠름한다 강진님 살짝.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떨떠름한 거 아니야.
많이 떨떠름한데
아니야. 아, 너는 나를 알면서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얘는!
맨날 저렇게 말한다니까. 어이없어. 나도 그러니까 이 가불기 너 맨날 저 가불기 쓴다니까.
악녀님 그럴 때는 받아쳐야죠.
뭐라고 얻으셔야 돼요?
너를 진짜 잘 아니까 이러는 거라고 받아쳐야지.
아, 레트님이 똑똑하네 세상에.
원래 옆에서 보는 사람한테 더 잘 보이는 게 있는 법이야.
<laughs> 진짜. 눌러.
아, 지옥 가기 싫어.
F가 눌러. 너 나,
어어어어어어.
뭐하냐고.
아이고, 마을 도착하기 전에 죽겠다.
아이고.
아, 이거 레트님이랑 통화해서 그래, 아까.
아, 인정. 그거 인정. 지금 우리 통화방에 코렛트 있어서 그래. 진짜 어이없어. 운전 저렇게 하네.
떴다 강지
총알 스쳤다 방금.
야, 야, 잠깐만.
물결표 물결표 날아라 물결표 날아라.
야, 어디로 가라고? 창고. 핑 찍어줘. 핑 찍어줘.
야, 야, 잠깐만. 죽을 것 같아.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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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시야, 코시야.
마카!
누나 밑으로 쏜다.
야, 뭐야!
나가는데 출발.
코시야, 코시야.
아니, 아니 뭐야?
아! 아!
야, 아니,
아, 뭐해?
아, 씨발. 아니, 여기 사람이 양각이네, 씨발.
아니, 너 뭐해?
아, 치킨 얼마 먹냐고!
아니, 왜 낙하해! 코시야! 안 죽는 건데!
오, 여기가 그 조석형의 그곳인가?
아니야.
소문이 자자하던데?
아니야.
아니야?
응. 사고 한 번도 난 적 없어.
많이 들었어. 어제 났잖아.
<gasps>
지금도 났네. <laughs> 안 돼! 위험해.
아니, 이거는 얘가 이상했어.
아,
아니, 사고는 안 냈는데 욕은 좀 많이 해, 운전할 때.
어?
어?
하필 남자의 중요한 허리 부분이야.
이런.
이런, 너무 중요한데. 차마 얘기할 수 없지만.
왜 중요한데?
아, <laughs> 어, 궁금해?
아, 왜 중요한지 나도 몰라서 그래, 진짜.
왜 웃어?
아니, <laughs> 아니, 왜 중요한데?
<laughs> 어, 알고 있는 중요한지 알 것 같은데?
아니, 왜 중요해? 허리가?
아, 진짜? 아, 모르겠네.
아니, 나 몰라서 그래.
아, 진짜?
아, 진짜 몰라서 그래. 왜?
나를, 나, 예, 다 이게 필요해.
아, 왜 필요하지? 왜?
그, 나중에, <laughs> 그, 멘트를 고민해 봐야겠는데?
어.
저희 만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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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뭐해, 뭐해.
개인기, 개인기.
아니, 아니, 황금피 다 채워놨더니.
야. 악녀 군대 의심한 적 있어?